안녕하십니까. 부산 1급 대성모터스입니다. 지금 오신 거는 티맥스 530입니다. 엔진 소음으로 발생해서 제가 몇 가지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크랑크 물론 소음으로 귀로 청각어 들어가지고 소리가 나겠지만, 물론 뭐 구동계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오일 색깔로 하는 확인도 있고, 보시면 제가 이제 크랑크 나아간 이제 크랑크 샤프트의 밸런스 중갈 공갈 피스톤이 나는 건데, 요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가루가 금가루가 보입니다. 이렇게 금가루가 이제 금가루에서 진짜 금가루가 아니고 색깔이 황동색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메탈 자체가 특수 재질로 된 <clears throat> 철이라서 합금이라서 이러고, 제가 이 크랑크 축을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자, 크랑크 축을 23mm로 이렇게 돌리면 이쪽 공갈 피스톤이 들어갑니다. 얘가 들어가면 이걸 하사점으로 맞추시면 이 공갈 피스톤이 이렇게 좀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좀 나왔죠? 자, 이게 나왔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거를 상하 앞쪽, 아니 앞바퀴 쪽, 앞바퀴 쪽, 뒷바퀴 쪽으로 하면 소음이 발생이 안 하면 크랑크 쪽에 이쪽 밸런스 쪽에 크랑크 쪽은 이상이 없는 건데, 만약에 소리가 난다 그러면 여기에 소리가 나면 나간 겁니다. 자, 보십시오. 소리가 나죠? 이게 크랑크, 이게 조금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크랑크를 아마 신품으로 교체를 해야 되고 돈이 좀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일은 자주 바꾸시고, 티맥스가 워낙 뭐 차가 뭐 명차에다 차가 잘 나가지만 급가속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안 좋은 점, 뭐 그 구동계 쪽에 말로시를 넣는 분 많은데, 말로시 넣으면 크랑크가 빨리 깎습니다. 그리 아시고 이만 마치겠습니다.